안녕하세요. 저희는 무학중학교 열받는 실험반입니다. 저희가 오늘 만들어 볼 것은 태양계 열쇠고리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연극과 함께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우주가 위험합니다. 외계인들이 우주의 평화를 더럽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럴 힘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그럴 힘이 없습니다.
저도 그런 생각입니다. 다른 행성계도 많이 당했습니다.
우리 행성의 힘을 저에게 빌려주십시오. 그러면 조금의 확률이라도 생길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미 다른 행성계도 여러 번 당했지 않습니까?
알았다. 일단 가장 크고 힘이 센 목성부터 가져와야 되겠다.
여긴 무슨 일입니까? 불안한 마음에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힘을 빌려주세요. 이미 다른 곳들은 다 모았습니다. 제발 빌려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제발 우주를 지켜주세요.
네. 힘을 빌려주세요. 모두 저를 믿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믿어보죠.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뭐야? 태양구슬 어딨어?
여기.
어서 내놔.
아하, 난 이걸로 은하계를 정복할 것이다.
그럴 순 없어.
우후, 너부터 없애주지.
난 약하지 않아. 뭐야, 어떻게 피한 거야?
우후, 이걸로 널 없애주지.
우와! 꽤 하는걸?
오, 너 대단한데? 그걸 버티다니.
없앨 거야.
하하하하, 약하군.
이때다!
방심했군. 나의 패배다.
이제 이것만 있으면 우주를 평화롭게 할 수 있어.
이제부터 영상에 나왔던 태양계 열쇠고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준비물을 꺼내주세요. 짠! 자, 이렇게 재료 준비가 끝났는데요. 우선 우레탄 줄을 잡고 열쇠고리 줄의 고리에 우레탄 줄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 우레탄 줄 두 개를 하나로 잡고 우선 태양부터 넣어주세요. 태양 다음은 수성을 넣어주세요. 이때 줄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가야 해요. 수성 다음엔 금성을 넣어주세요. 금성 다음엔 지구, 지구 다음엔 화성, 화성 다음엔 목성을 넣어주세요. 자, 다음은 토성을 넣을 차례인데요. 토성은 행성과 고리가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개를 겹쳐서 줄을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천왕성과 해왕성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 줄 두 개를 마지막 고리에 넣어주세요. 그 다음 줄 두 개 중 하나를 잡고 태슬 장식에 한 줄만 넣어주세요. 그 다음 팔 길이에 맞게 줄을 조절해 주신 다음 세 번 정도 묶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태양계 팔찌가 완성되었어요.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